안녕하세요, 카플로우입니다. 오늘은 오이공아이 신차 출고날인데요. 마침 또 대전에 계셔가지고 찾아뵙고 인사드리러 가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기능이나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공부를 했으니까 인사도 드리고 하면서 갔다 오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를 원래 처음 보시다가 시트색이 그 블랙밖에 없었어요. 생각해봐도 도저히 안 되시겠다고 오 시리즈를 아예 견적 발주를 넣으셨습니다. 보증금은 차량가의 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제가 뭔가 선물을 사가야 되는데 뭘 살지를 모르겠네요. 제가 탁송지에 도착을 했는데 너무 일찍 도착했네요. 다섯 시 반에 도착하신다는데 지금 네 시 이십 분이거든요. 주위 돌아보면서 선물 살 거 있나 한번 보고 선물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할 게 도저히 없어서 기름을 만땅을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도착했고 이제 검수 마쳤고, 아, 차 진짜 이쁘네요. 어떻게 저희 카플로우를 이용하시게 되셨죠? 저, 아, 잠시만요. <laughs> 저희 카플로우한테 연락을 주시게 되신 거죠?
일단은 신용도도 그렇고 사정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었어가지고 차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네.
정말 우연하게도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내가 검색을 해보면은 검색어 관련해서 이제 영상들이 광고로, 예, 알고리즘으로 뜨잖아요.
알, 아, 알고리즘. 네네.
카플로우 업체를 딱 봤는데 피드라던가 그동안 이제 대표님이 올리신 거를 보니까, 네, 후기를 보니까 믿음이 좀 먼저 가더라고요.
네.
바로 연락을 드리게 됐죠.
아, 스포츠 모드 혹시 해보셨어요?
네. 아, 또 스포츠 모드 하면 인터넷 바가 빨강 파랑으로 바뀌더라고요.
네. 아, 여기, 예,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스포츠. 아, 실내 바뀌는 거 봐, 진짜.
아, 예. 빨강 파랑.
와, 너무 이쁘다.
확실히 비엠더블유가 남자를 잘 알아요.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네네.
근데 실내 감성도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주유 다 해드렸고요. 만땅 해드렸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별건 아니죠. 아유도 정말 맛, 맛있는 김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 곱창김. 아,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진짜 맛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좋은 인연 돼가지고, 네, 앞으로 자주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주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제가 알 수 있는 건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조심하세요.
네. 좋은 명절. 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십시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조심하시고요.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명절 선물로 곱창김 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